서울 시민들이 물어보는 것을 친절하고 상세하게 대답해주는 일이공 다산콜센터. 이곳 상담사들은 서울시의 민원 상담 업무를 하면서 누구보다 서울 시민들의 만족도를 위해 스스로 전문성을 갖춰가며 콜 응대를 해왔지만 정작 이들의 근무 환경은 열악하고 업무 스트레스 강도는 높아집니다.
문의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상담이 진행이 저희가 해드리지만 흡족한 대답이 안 되면 이제 욕을 하신다거나 이제 그런 감정적인 부분들을 많이 드러내시다 보니까 상담사들이 많이 스트레스를 받고, 화장실 갔다 오는 십 분만 시간이 지체돼도 달려와서 지금 빨리 들어와서 콜 받으셔야 된다고 할 정도로 개인적인 어떤 사세, 뭐 개인적인 시간을 쓸 수 없는 거의 기계처럼.
마음에 들지 않으면 상담원에게 욕설을 퍼붓거나 심지어 성희롱도 이어집니다.
저희가 거기에서 상담을 받으면서 최대한 많이 도와드리려고 노력을 하지만 일 외적으로 이제 뭐 아줌마 아니면 아가씨 뭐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고 뭐 심지어는 막 욕설 네가 뭐 이런 식으로 뭐 굉장히 욕설 많이 하세요. 예전에는 남자 성기 사진 같은 거를 문자로 사진을 찍어서 보내신 분들도 계셨고.
감정 노동자라고 불리는 상담원들의 고충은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이에 상담사들은 노동인권 보장과 직접 고용 전환을 서울시에 줄곧 요구해왔습니다. 위탁업체의 부당 노동행위, 성희롱과 시와 구의 업무 외에 대한 폭언 등을 개선하기 위해 매일 일 인 시위도 빼놓지 않았습니다. 이에 서울시는 지난해 오월부터 반년간 광주여자대학교와 한국노동사회연구소에 의뢰해 일이공 다산콜센터 운영 효율화 연구 용역을 실시한 결과를 지난달 이십팔 일 발표했습니다.
용역 결과 어, 일안은 이제 재단을 어, 설립해서 어, 직접 고용하는 형태와 어, 이안은 이제 저희가 어, 공무직으로 직접 고용하는 방법 두 가지 안이 제시됐습니다.
서울시는 다산콜센터의 시와 구정 민원 상담이 상시적인 행정 업무에 해당되고 다른 지방자치단체도 공공행정 콜센터를 직영하는 점을 들어 직접 고용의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서울시에서는 좋은 일자리의 선도적 모델을 구축하고 품질의 그 서, 그러니까 서비스 품질을 양질의 서비스 품질을 제공하기 위해서 어, 직접 고용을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그거에 대한 티에프를 어, 육, 육 개월 정도 어, 구성해서 앞으로 어느, 어느 방향, 어느 방향이 좋은지 이제 점차적으로 논의해서 결정할 사항이고요.
이천칠 년 문을 열어 현재 사백 명 가까이 되는 상담사가 근로하고 있는 일이공 다산콜센터. 과중한 업무와 감정 노동에 시달리는 이들의 고민이 하루빨리 해결돼 더욱 질 높은 상담 서비스가 이루어지길 기대해봅니다. tbs 류밀희입니다.